좀 흔들리지 않게. 이게 어씽이라고?
어싱.
산행 중에 earthing이랍니다. 어씽. 이렇게 잡으면 돼, 이렇게.
카메라 안 보이는데요?
내가 보이잖아.
아, 이렇게 해야지.
보이지?
네. 이렇게 들어요?
아무래도 상관없어.
세로로 들어도 똑같이 나와요?
서로 쓰지 말고 옆으로 누워서.
아, 옆으로.
야.
얼굴도 다 나와야 돼요?
나만 보이네.
얼굴도 다 나와야 돼요?
나오면 더 좋지.
아, 네.
내가 주인공이니까. <laughs> 주인공은 나니까.
네.
발바닥으로. 이야. 힘들겠다, 니가.
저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 뒤로도 괜찮아? 그게 운동 돼?
네. 카메라가 좀 흔들릴 뿐이지.
괜찮아. 적당히 흔들린 건 괜찮아. 야, 발바닥으로 걷는 건 좀 진짜 태어나 처음이네.
시원하죠?
그러니까 덕분에, 이야. 이렇게 올리면 관심 있는 사람도 본다. 관심 없는 사람도 뭐. 이게 내 취미야, 취미. 취미가 됐어.
그냥 지금보다 내 몸 상태가 좋아지기를 바란다 그러면 무조건 걸으세요. 맨발로 흙을 밟고.
그것도 맨발로 흙을.
네. 바다,
청계산, 청계산.
해변이 좋고요.
모래바닥.
네.
내려갈까?
모래바닥이 좋고, 예.
아,
앞으로 가세요. 이제 내가 뒷모습을 찍을 테니.
그럴까? 야, 화려한 전문가 하네.
그 다음에 비 왔을 때 촉촉할 때 좋고, 계곡물 좋고요.
그렇고.
이 전도체 역할을 하니까,
전도체가 무슨 뜻인지 알아?
예.
무슨 뜻이지?
전기를 통하게 해주는, 부도체는 안 통하게 하는 거, 전기를.
부도체는, 반도체는.
반도체?
응.
말로만 들었지, 반도체.
그러니까 전도체는 말하자면 철이야, 철.
네.
반도체는 모래야, 모래.
아, 그래요?
절반은 통하고 절반은 안 통해. 도자기 자료, 도자기.
아, 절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게?
응, 반도체가 반이야. 그 도자기야, 도자기.
아하,
그래서 그 기흥이 도자기 단지잖아.
네.
도자기 동네에서 삼성이 거기서 사업을 취했잖아.
음,
그래서 그 삼성이 발전하는 세계 우리나라의 이 경제 성장을 만들어줬어요.
음, 음, 음,
기흥. 기흥의 그릇기자야, 그릇기.
아,
그릇기에 흠아름자야.
음,
여기 막 도자기가 유명하대.
여주가 도자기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기흥은 처음 들어보는데?
여주도 유명하지. 여주도 유명하지. 여기 삼성본도 여기 기흥 있잖아.
아, 있는데 기흥의 도자기는 처음 들어봐요. 왼쪽으로 가세요?
도기, 도자기, 도기.
왼쪽?
반도체.
위로?
여기 도는 거야, 이렇게?
네, 윗길이 좋아요.
아, 벌 있어.
오늘 날이 좀 더워서.
이게 낮 시간이 때 시간이 있구나.
네.
낮 시간에 이렇게 자유롭고 시간이, 여유가 있어야 그지?
자유로운 건 아니고 이제 <laughs> 시간을 좀 낸 거죠.
응. 오빠가 와서 지금 자유로운 거야? 오빠를 때문에?
<laughs> 아니.
그렇다 그래. 아, 참.
네.
그렇다 그러면 내가 좀 회피하잖아.
네.
야, 우리 30년 만이야, 이 사람아.
30,
근데 내가 그때 모습하고 지금 뭐 어떻게 차이 나니?
34, 5년?
넌 똑같은데? 넌 똑같아. 그때 모습에 맞추나.
<laughs>
의미 없어. 이게 어띵이라고 그래?
네.
어띵이라고 하면 전문가들은 다 아나 보지? 다 알아들었나 보지?
글쎄, 모르는 사람도 뭐 많죠.
웬만큼한 사람들이.
그냥 맨발 걷기 접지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지 뭐. 아, 맨땅 맨발 걷기.
유튜브 하면서 재밌는 일들이 엄청 많이 발생해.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노래보다도 그 외적인 게 더 재밌어.
네. 음,
뭐 댓글이라든지 주변 사람들의 반응 이런 것들이 너무 재밌어.
음, 음, 음,
그리고 얘들 다 정년퇴직하고 지금 오갈 데 없다고 걱정하는데 난 있잖아, 오라는 데가 너무 많아.
음, <laughs>
그 와중에 지금 능력자인 걸 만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다 널 때 내 적극적으로 널 또 찾았고, 그지?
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엄마 보고 싶은 거야, 내가.
음.
이상하지, 그지? 엄마가 보고 싶더라고.
한 2주 전인가 3주 전인가 저기 뭐야 대부도에 방아머리 해수욕장이라고 있거든요.
응. 응.
거기 언니랑 셋이 갔다 왔어.
엄마랑?
가서 한두 시간 걷다가 왔지.
엄마랑? 엄마랑?
예.
언니 빼고 우리 둘이 엄마한테 가자고.
해변 걷기.
언니 빼고 우리 둘이 가자고.
예.
응? 말 잡아서.
네.
오케이. 엄마 맛있는 거 엄마랑 가서 맛있는 거.
응.
엄마 간다고 얘기하지 말고 일단.
아, 네.
전혀 뜻밖으로 준호는 알아보는지.
아, 알겠어, 알겠어요.
준호 알아보는지.
알겠어요.
성명하시지 아직은?
네?
성명하시지?
그럼요.
치매 같은 거 없지?
예, 없으세요.
그럼 뭐
음,
금방 알아보시거든.
음.
너는 기억 없니 전혀? 우리하고 같이 살았던 거 기억 없어?
어릴 때 뭐 같이 살은 거는 기억이 안 나요.
내가
어디 남원에서, 운봉에서?
한국에서
아곡에서? 그때 기억은 안 나죠. 그때 뭐 해야 3살, 4살?
아, 나하고 나이차가 너무 많이 차이서 그런구나.
그쵸. 3살, 4살 됐으니까.
그러면 살짝 한 살, 두 살 됐나? 두 살, 세 살 했다.
응, 그 정도.
너 두 살, 세 살 때인가 보다.
음. 그리고 나중에 남원으로 이사를 갔으니까.
그래. 두 살, 세 살 때구나.
음. 몰라, 그 옆집의 아줌마가 어릴 때 나 혼자 방에서 막 울고 있으면 와갖고 안아주고 그랬던 거는 생각이 나.
그러면 기억나?
응. 왜 그때는 막 애들 그냥 다 놓고 일하러 다니고 막 그랬으니까 못 나오게 해놓고.
있지.
그러니까 맨날 울어대니까 그 기억은 나요. 아니면 누가 심어준 <laughs> 기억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 나중에 또 얘기 들어보니까.
오늘은 어떻게라는 걸 합니다. 어떻게. 새로운 경험. 인생의 라이프는 새로운 걸 자꾸 추구해야 됩니다. 새로운 걸 추구해서 적극적으로, 소극적인 말고 적극적으로 살면 이거 뭔가 보이거든요. 적극적으로. 제가 몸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소꿉친구를 통해서 어떻게 산 걸 어떻게.
오늘 밤에 잠 잘 주무실 거예요.
그래?
예. 숙면에는 최고예요.
그러면 뭐 이거 관악산 같은 데 가서도 이렇게 하구먼.
예.
아스팔트도 상관, 아스팔트 하지 말고.
아스팔트 말고 이 지각하고 연결이 된 흙.
아니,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하 주차장 이런 데는 별 의미가 없고 위에 그런 공원에는 별 의미가 없고.
의미가 없다. 아, 이건 내가 없다. 아, 좋네. 청계산에서 세상에.
계곡 물소리 엄청 시원하다.
인생을 나도 헛살았다, 진짜. 이런 것도 모르고.
헛사른 게 아니라니까. 다 여기까지 온 과정이라니까.
그러네. 승리를 만난 것도 수영을 하고 있고.
새벽에 오니까 여기 되게 좋더라고요.
훨씬 시원하겠지, 뭐.
예, 조용하고.
일부러 나온 거야?
여기요? 예, 그쵸.
일 때문에 나온 게 아니고?
어?
일 때문에 나온 게 아니고?
새벽에는 이거 하러 일부러 걸으려고 나왔죠?
아, 내가 너 만나면 젊어지겠다.
<laughs> 젊어져요. 진짜 어싱하면. 젊어져요.
젊어지겠다. 승미 만나가지고 젊어지겠다. 내가 지금 실시간을 할 예정이거든?
음.
근데 이제 실시간 하려면 실력이 대단해. 실력이 대단해야 돼. 저기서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그거 불러내야 돼.
음.
그래서 내가 두려워서 못해.
음. 그렇지. 신청곡 그 노래를 다 알아야 되니까.
많이 나와야 돼. 내 취미라는 거야. 뭐 잘해서 그런 거 아니고.
음.
내 취미도 어떡할 건데.
음.
내가 내 좋아서 하는 건데.
그렇죠. 이제 내려갈까요?
그럼.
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음.
몇 분 찍혀?
이거요?
어. 아니, 거기 찍혀 있잖아.
자, 잠깐만요.
빨간 걸로.
11분 지금 현재.
네.
그러니까 이제 왕복으로 하면 20분 잡겠네.
이거 되겠지.
아이, 좋은 경험한다. 끝내주는 경험한다. 물소리, 새소리. 와. 내가 3년 뒤에 이런 생활을 하려고 했었는데, 다 접고, 회사 근무 접고, 연금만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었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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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들지?
저요?
힘들지 않아?
안 힘들어요.
힘들어? 강단이 있네. 내 친구 강단이 장난이 아니네. 너 힘들어도 안 힘들다고 일부러 그런 거지?
아니요, 진짜 안 힘들어요.
아니네.
응.
그게 프리즘이라는 게 내 방송국이야.
아, 그쵸.
개별 방송.
이렇게,
이 방송국을 세상에 공짜로 줘요, 공짜로.
음, 그러니까.
이런 세상이 왔어요, 지금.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발바닥 감촉이 되게 좋지 않아요?
아파. 아파도 있잖아.
응, 시원하죠?
시원한 아픔?
응,
시원하게 아파.
응. 근데 이제 좀 하다 보면 아픈 건 없고 시원한 것만 있어.
모르겠어.
응. 처음이라 그래서 이제 아픈 거고. 동네 주변에 둘레길 없어요?
없어. 아스팔트지.
다?
아스팔트.
음,
지금 신도림이야. 산으로 가야 돼.
음, 아,
관악산으로 가야 돼. 관악산에서 이렇게 양말, 신발 벗고 다니는 사람은 한 번도 못 봤어.
요즘에는 많이 많아졌어요. 젊은 사람들도 꽤 많더라고요. 어제도 우리 동네에 갔는데 한 30대 초반? 그 정도 된 여잔데 맨발 걷기 하고 있더라고.
그때는 안 해도 되는데. 나이 들어서 건강이 많이 악화되니까.
아니야.
그때 뭐 아픈 데가 있겠어.
요즘 젊은 사람들 아픈 사람들 되게 많아요. 당뇨도 많고.
아, 나 당뇨 15년째 알았어. 근데, 당뇨도 돈 있으면 나서요. 돈 있으면 덜 아파요.
음,
내가 지금 덜 아프잖아.
음, 음.
먹는 거 다 먹죠.
근데 당뇨는 좀 먹는 거는 좀 가려야 될 텐데.
아, 돈 있으면 다 해결된다니까. <laughs> 돈으로. 아따, 돈 있으면 다 해결돼. 돈 있으면 당뇨도 해결해요. 암도 해결하잖아. 병원에 자주 들락거리면 되니까.
병원에? 그게 아프다고 병원에만 의지하면 안 된다니까. 병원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이런 신종, 뭐야, 운동은 또 처음이지.
자기가 또 찾아야지. 그 식생활 개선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그러면은 집안 유전적인 거는 아닌 거예요?
아니야.
혼자만?
돈 내가 많이 잃었다니. 너는 최고 얼마까지 잃었니?
뭐 그런 걸 물어봐요.
한 10억, 20억 이런 것 같아.
음. 10억하고 20억은 다른데? 너무 뻥튀긴 거 아니야?
아니, 그 이상 할 수도 있어.
우리 집은 그 유전적인 게 있어.
뭐?
당뇨가. 엄마가 당뇨잖아.
그래가지고.
엄마도 계속 약 드시고 관리하고 계시죠?
자녀들은?
나 빼고.
누나도 있단 말이야? 언니도 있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유전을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
그럼 그 DNA인데.
그러니까.
전혀 못 느끼겠던데.
잠깐만 들고 계세요. 나 업무 하나 좀 해야 돼서.
꺼도 돼, 이제 끄자.
까요?
꺼. 바이바이. 다음에 봅시다.
자.
꺼도 돼.